눈썹 얘기를 조금 하자면 보면 여기가 좀 끊겨져 있어요. 흐름이 끊겨 있으면 뭔가
네.
웃을 때 보니까 이게 일자로 딱 돼요. 그리고 약간 살짝 올라가거든요. 일적인 걸 할 때
일부러.
일적
네.
약간 여성스럽게.
훨씬 깔끔하다.
운의 흐름이 쫙 일자로 가는 거예요.
운의 흐름이.
어.
<laughs> 아, 웃는다. 멀리서 보지 마.
선생님 온다!
어서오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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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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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대 고민은 무엇인가?
제가 지금 취준생인데 면접을 보러 갈 때 좀 깨끗하게 피부를 하고 눈 화장이 약간 또렷하면 좋잖아요. 근데 제가 화장을 좀 많이 못해서 아예 포기한 상태거든요.
지금 그러면 쌩얼인가?
아니요?
아니요, 한 거죠.
아, 한 거?
오늘 평소보다 더 열심히 한 거예요.
아. 그러면 취직을 잘 되려면은 이 관상학적으로 어디에다 힘을 주고 어떤 식의 톤을 써야지 좋을까요? 이 얼굴.
제가 봤을 때는 눈썹 얘기를 조금 하자면 이 눈썹은 이 사업이나 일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특히 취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데 이쪽 눈썹은 좀 고르기가 잘 되어 있는데 반대의 눈썹 여기 옆에 이쪽 보면 여기가 좀 끊겨져 있어요.
네.
여기가 흐름이 끊겨 있으면 뭔가 마지막에 아쉽게 좀 잘 안 되거나 오히려 내가 잘했는데 뭐가 부족하지? 혼돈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잡아주는 게 일단은 가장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
눈썹을 정리를 할 거예요.
눈썹이 너무 예쁘거든, 이렇게.
그리고 원래는 이 상태가 되면 칼은 이 밑에만 대야 돼요.
눈썹이 되게 이뻐요.
위에는 대면 안 돼요.
진짜요?
네.
위에는 깎는 거 아니에요?
위에는 가위.
아.
칼을 대면 눈썹이 인위적인 느낌이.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한 올 한 올 잘라서 자리를 잡을 거고, 근데 이렇게 잡아놨으니까 살짝만 그려볼게요.
대부분 이제 관상학적으로도 여성분들은 이 눈썹 포인트가 잘 잡아줘야 되죠.
그래, 훨씬 깔끔하다.
이거 투명 마스카라거든요. 투명 마스카라 여기 눈썹이 지금 일단 아직 처지고 있으니까 여기.
그걸 고정.
아, 그렇게.
그리고 살짝 처질 것 같다 싶으면 손에 열이 있어요.
붙여주는 거구나.
붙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여요?
깔끔해졌어요.
그래, 훨씬 깨끗해요.
봐봐요, 봐봐요.
운의 흐름이 쫙 일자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아, 웃는다.
깔끔해졌어요.
아, 웃는다.
마음에 들어.
근데 뭘 들고 왔어?
네.
와, 메이크업 배워보려고 뭘 많이 샀네?
원래는 없어요, 파우치가?
아, 파우치가 있는데.
자, 다 꺼내봐, 다 꺼. 자, 이거 올려놓고.
아, 네.
파우치부터.
파우치가 있고.
파우치부터 한번 보자, 보자.
일단 약간 심플한 느낌이 들고요.
자. 연다!
연다, 연다, 뿅 연다!
뿅 연다, 연다! 자, 나온다, 나온다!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자, 뭐가 자꾸 나온다.
이거. 별거 없네요.
네.
립만 4개예요.
쌤, 근데 보면 립 이 컬러가 다 빨강이고 막 이래요.
달라요 다. 얘는 오렌지, 얘는 레드, 얘는 약간 핑크 계열의 레드.
근데 이게, 오늘 요 세 개 중에 어떤 거를?
이 세트.
이거요.
아, 오케이.
오렌지.
레드가 이제 우리 이분한테 맞나요?
레드.
레드는 나쁘진 않는데 언제 발랐어요, 마지막 립 바른 게?
조금 전에 그냥 한 번 더 바르고.
아.
왜 이렇게 칙칙해졌지?
아, 그래요?
늘 얘기하지만 입술 색깔을 진하게 할 때 가장 첫 번째 선제 조건은 깨끗한 피부 표현이에요. 근데 지금 피부 표현을 잘 못했어요. 그래갖고 입술을 뭘 발라도 칙칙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
이건 컨실러인 것 같은데?
컨실러, 캔메이크.
네네, 맞아요.
이것도 유명한 브랜드예요.
컨실러로?
네.
저는 이거 바르면 좀 많이 떠가지고 안 쓰거든요, 잘.
잘 못하니까 그렇죠.
네.
<laughs>
오, 방금. 네.
<laughs> 배우려고.
제가 못하는데 어쩌란 말이십니까? 네. 함쌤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오늘 보니까 가죽 잠바 입고 왔어. 싸움 잘해.
아, 아니요.
싸움 잘해, 싸움 잘해.
잘해.
<laughs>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 나 컨셉 좀 바꿔야 될까 봐. 나 자꾸 되게, 아니, 원래 되게 착하거든요.
아니에요.
아, 네.
다 시켜서 하는 거예요. 되게 착해요.
그죠?
<laughs>
이 사온 아이템으로 이제 취업 준비로서의 뭔가 이 메이크업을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뭘 많이 샀네.
꾸며야죠. 예.
많이 샀어. 자, 보니까
이게 뭐지?
라이너?
아, 라이너네.
아이라이너?
제가 눈이 화장이 하면은 되게 답답해 보이고 엄청 번져요. 네네네.
선생님 화장이 엄청 번지는 눈이면 이런 라이너 하면은 더 번지지 않아요?
라이너 중에서는 그래도 좀 덜 번지는 편이에요. 붓펜이.
여기도 또 있어요.
그것도 라이너? 아니, 눈에 지금 고민이 많긴 많나 보다.
네.
얘는 근데 한 번도 안 써본 거지, 이 제품들은.
다 눈 쪽을 샀구나.
네네. 오늘 산 거.
아, 잘 샀다.
잘 샀어요? 잘 샀대, 잘 샀대.
밑에를 그릴 수도 있고. 진짜로.
이런 게 좋은 게, 근데 이렇게 브라운 살짝 해놓고 이제 면봉으로 얘도 이제 살짝 마르고 나면 잘 안 번져요. 한번 마르고 나면, 그쵸?
그러네?
진짜 안 번지네?
한번 얘는 이제 말린 시간을 줘야 돼. 그럼 얘가 되게 오래 가요.
아, 요 섀도우 컬러만 딱 보면 본인이 어떤 스타일의 색깔로 섀도우를 하고 싶어 하는지 색깔이 딱 나오네요.
아우, 나오네. 잘 샀어요.
네,
이런 거
아, 그래요?
잘 어울려요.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
아.
왜냐면 비슷한 계열의 톤이 다 다르잖아요. 의외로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이런 게.
이거 안 번지지?
야, 심지어 이거까지 샀어?
이건 뭐예요?
픽스 마스카라. 24시간 동안 컬링이랑 픽스해준다. 그리고 번지지 않는다. 그런 쪽의 아이템들이고, 정말 딱 눈화장만 딱 샀어요.
오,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왔잖아요. 자, 이제 취업 준비해야 되고요. 취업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관종.
관종!
아, 눈꼬리도 아까 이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아까 웃을 때 보니까 이게 일자로 딱 돼요.
네.
그리고 약간 살짝 올라가거든요.
한번 웃어보면, 웃어보시죠.
이렇게 해주고,
웃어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눈꼬리가.
오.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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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오히려 일적인 걸 할 때 올려주는 게 살짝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적인
일부러.
일적으로.
건데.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이 갑니다.
네.
그 눈이 진짜 잘 번진 사람도 있어요. 눈이 진짜 나 어떻게 해도 번져.
잘 번지잖아요.
잘 번져.
맞아.
눈가 전용 프라이머. 얘를 살짝 짜요. 이만큼만 눈가에 이걸 발라줘요.
눈가 전용 프라이머를.
그렇죠. 근데 얘 하나만 쓰는 거 아니라 파운데이션 살짝 섞어가지고. 왜 너무 하나만 너무 세거든. 그다음에 아까 펜슬 라이너 사지 않았나?
네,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죠? 네. 밑에 한번.
아까 그거를 섀도우로 써도 된다고 하셨죠, 그거.
그쵸.
꼬리를 그렇게 살짝. 약간 두께감 있게 바르셔요.
많이 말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얘는 이제 라이너로 쓴다기보다는 그냥 포인트 섀도우 정도 느낌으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붓펜 아까 써왔던 거 다 그려주는 게 아니라
네.
끝에만.
그치.
끝에만.
그리고 점막 이어지는 까만 눈동자 점막까지만 가볍게.
야.
함쌤이 이렇게까지 다 해주는 거 처음이에요.
잠깐만요. 함쌤 지금 어깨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마스카라 이거 산 거죠?
네.
밑에 부분.
야, 본인 걸로 다 하니까 본인이 그대로 집에 가서 하면 되겠다.
다른 사람인 줄.
진짜 다른 사람 같아요.
신기하다. 와, 와,
진짜 달라요. 너무 궁금하죠?
어.
아!
제가
짠, 짜잔, 짜잔. <laughs>
엄청 좋아한다.
너무 예쁘죠?
아니 이게 다른 사람이죠?
너무 네.
아, 웃는다. 아, 웃는다.
마음에 들어한다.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됐어. <laughs>
함쌤이, 야, 함쌤이 뭘 보여주시네.
와, 진짜 최선을 다하셨어.
아. 지금 내가 나를 보고 있는 이 눈빛도 이 눈빛에서 느껴지는 사람의 기운하고 이 눈빛에서 사람한테 느껴지는 기운하고 달라.
아, 달라! 달라, 달라요.
응. 몸소 느꼈으니까 이 부족을 꼭 줘야 돼. 딱 보니까 정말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네.
근데 처음 딱 그 이제 내가 그 심사위원이야. 그 회사에 이 친구가 딱 들어왔어.
면접관.
이렇게 하고 어? 뭐야? 뭐지?
뭐지?
이 광채는? 이럴 것 같아. 얼굴을 보고.
그리고 그 다음?
그러다가 야, 이 친구 정말 피부 너무 좋아. 이런 피부는 나라에서 지켜줘야 돼.
다 나와, 다 나와.
아, 진짜.
야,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면접 딱 끝나면 나가, 그죠? 그럼 저기요, 저기요, 이거 흘렸어요.
네.
뭐요? 아름다움이요? 이렇게 하겠지. 그래서 면접에 딱 붙는 거야. 인생의 즐거움, 즐거움, 락이 시작된다.
즐거운 제일 많이 줬네요.
아, 라임이 너무 좋았어요.
야, 자, 꼭 합격하길 바라겠고, 우리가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둘, 셋, 가!
면접 꼭 합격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 스펀지는 물을 묻혀갖고 쓰는 스펀지인데 물을 충분히 묻힌 다음에 꽉 짜요.
네.
그 다음에 티슈에다가 한 번 더 짜야 돼요. 이거를 그냥 쓰면 피부가 수분감이 있는 게 아니라 피부가 화장이 다 들떠.
물기가.
그리고 지금 되게 건조하거든요. 이후에 베이스하는 걸 되게 어려워요.
어떡해요?
잘해야죠.
아우, 아우, 매력 있어.
답은 하나네요.
이 파운데이션의 특징이 커버력이 되게 좋아요. 얇게 발리고.
어디 제품이에요?
이건 메이크일. 브러쉬를 사용할 때는 다 묻히는 게 아니에요. 요만큼만 묻혀줘요.
반만.
충분히 내 안에 스며들도록. 그리고 나서 자, 지금 제가 브러쉬를 쓸듯이 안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러게 왜 두드리세요?
톡톡톡하네.
그리고 지금 솔직히 메이크업 하면 돼 있는 상태잖아요.
네.
이런 데다가 지금 계속 문지르면 베이스가 다 일어나요. 그래서 이럴 때는 베이스를 정말 차근차근 달래듯이.
확실히 촉촉하고 깨끗해요.
그러네.
그리고 얘는 네, 이제 이거 활용 못했잖아요.
본인 거 제품.
네.
이렇게 좀 밝은 컬러, 중간 컬러, 어두운 컬러가 있어요. 이거 세 가지 잘 믹스해서 원하는 톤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가려질 거 이런 데 흉터 같은 거. 그치?
안에를 채우는 거구나.
여기 흉터는 살짝 밝은 색으로. 어때요? 되게 잘 바르지 않았어요?
네, 네.
오, 정돈이 됐어요.
진짜 다르네.
한번 봐봐요.
지금 시간은 6시 반. 손님이 없어요.
6시 반이면 제일 손님이 없을 시간이야.
<laughs> 다 저녁 먹으러 갔죠.
집에 가요. 그러면 라면이라도 끓일까요?
그러니까.
냄새 최고 아닌가요? 향기 최고?
그치.